대략 얼마쯤? 우리가 항상 정확한 실제 값을 쓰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자, 그럴 때는 이제 가까운 값으로 어림하여 표현을 하는데요. 수는 가까운 값으로 어림할 수 있다. 자, 먼저 버림은 구하는 자리 아래 수를 모두 버려가지고 뭘로 표현해요? 그렇죠. 0으로 나타내면 되는 거고요. 그러면 이번에 올림은 구하는 자리 아래에 0이 아닌 값을 올려서 구하는 자리 숫자를 1 크게 해주면 되겠습니다. 우리 친구들 실생활에서 올림을 사용하는 경우가 어떤 경우인지 아세요? 공책이 선생님이 딱 두 권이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이제 문구점에 갔는데 아니 공책을 낱개로 팔지 않고 10권씩 묶음으로 판다면 선생님은요 두 권이 필요하지만 그래요. 올림을 하여 10권을 사야 되는 경우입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실생활에서도 다음과 같이 이렇게 올림, 버림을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럼 버림도 예를 들어 줄까요? 친구들에게 이제 선물을 하려고 내가 과자나 사탕을 포장하려고 해요. 자, 10개씩 포장을 하는데 만약에 내가 두 개가 남았다라고 한다면 그 두 개는 포장할 수 있을까요? 아니죠. 두 개만 떨렁 주워 줄 수는 없잖아요. 그럴 때는 이 남은 두 개를 버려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올림 버림을 우리 친구들 실생활에 어떤 경우하고 엮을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 다음 어떤 방법은 가까운 수로 어림하는 방법일까요? 맞아요. 올림과 버림을 적절하게 사용하는 경우입니다. 바로 반올림이죠. 반올림할 때는 구하는 바로 아래 자리 숫자를 보고 올림할지 버림할지를 결정을 하는데, 자, 어떨 때 버림을 하냐? 0, 1, 2, 3, 4 이렇게 5를 기준으로 5보다 작은 수일 때. 그러면 올림하는 경우는 5부터 시작해서 5보다 큰 경우에는 올림을 한답니다.